사례자의 곁에서 영원히 떠나보내기 위해 퇴마사 이유엽의 군웅의식이 연행되는데, 신과의 합을 이뤘으니 사례자를 고통받게 하는 영가를 불러내는 퇴마사 이유엽. 그 순간 그대로 쓰러진 사례자.
너 죽지 않고 버틴 것도 용하다? 네 죽지 않고 버틴 것도 용해. 반짝반짝 반짝거리는 거 본 적 있어 없어? 불빛 본 적 있어 없어? 불빛 자꾸 보이잖아. 조상이고 지랄이고 잡신이고 잡기고. 네가 불러들었다고. 네가 불러들었으니까 네 몸 안에 감추어서 네 몸 안에서 뱃속에서 또아리 들고 앉아있잖아. 또아리 들고 누워있잖아.
사례자의 몸속 깊은 곳, 그 속에 자리를 잡고 사례자를 고통 속에 살게 하는 영적 존재를 찾아 나선 퇴마사 이유엽.
이 지랄 할 줄 알았다. 외로우니까 같이 있고 싶지 혼자인 거 싫으니까. 그치? 혼자가 왜 이렇게 싫어?
아, 살려주십시오.
나오기 싫으면 못 나올 줄 알아?
아, 살려주십시오. 나가겠습니다.
아, 누가 마음대로 나가고 지랄이야?
아,
내 허락 없이 못 나간다고?
나가주십시오.
똑같이 해줄게.
나가겠습니다.
똑같이 해줄게.
나가겠습니다. 우와, 나가겠습니다.
이 속에 있는 거 나가겠습니다라고 말한 게 누군데 그게 말해야지 말이 받아줄 거야. 예?
아버지입니다. 나가겠습니다.
아버지가 여기 있어.
가장 처음 모습을 드러낸 건 바로 아버지 영가.
언제 들어오셨어?
아, 태어나기 전부터 들어갔습니다.
왜 들어가셨어?
아들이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들이 왜 불렀어요?
아버지 보고 싶다고 왔습니다.
어? 조상도 있잖아요. 서묵이 아버지.
예.
조상도 자손 갖다가 괴롭히고 자손 힘들게 하면 조상 아니야.
네.
그건 악기나 마찬가지야.
예,
그럼 이 안에 지금 서묵이 아버지 말고 누가 있으셔?
할머니 있습니다.
외할머니?
아, 예, 맞습니다.
이어서 외할머니 영가가 나타나고
그러면 서묵이 아버지 외할머니하고 또 누구 있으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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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버님이 다 알려주셔야 돼. 서묵이 살리고 싶으면, 하나뿐인 아들 살리고 싶으면 당신이 말씀하셔야 돼.
예, 예, 아, 아, 예, 할아버지입니다.
조상이 누구야? 누구십니까?
세 번째로 외할아버지 영가까지.
서묵이 외할머니, 서묵이 외할머니 내 말 들리세요?
예, 예, 네.
내 말 들리십니까? 서묵이 몸에 왜 들어오셨어? 솔직히 말씀하셔. 서묵이 몸에 들어온 이유 그대로 말씀하셔야 돼!
무당을 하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이래! 조상이도 들어와갖고 서묵이 힘들어 죽겠는데 아버지 얼굴도 못 봤는데 할머니 얼굴도 못 봤는데 이 불쌍한 놈 새끼를 갖다가 무당 만들고 싶어갖고 이 몸 안에 또 아리 짓고 살아! 당신이 할머니야? 당신이 할머니야?
죄송합니다.
당신 신법대로 가야지.
아,
신법대로 가야지.
아,
나가실 땐 나가시는 거야.
네, 예,
지금은 나갈 때야. 지금은 서묵이 몸에서 나갈 때야.
예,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리고 신법대로, 조상법대로, 하늘의 법대로, 순리대로.
아, 예, 예, 예.
어? 할머니! 들어올 때 어디로 들어가셨어?
아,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눈으로 들어오셨어.
예,
그러면 나가실 때 어디로 나갈 거야?
예, 눈으로 나가겠습니다.
눈 나가실 거야?
예.
다섯 셈이 나가는 거야, 할머니. 알았지?
아, 네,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묵이 아버님, 서묵이 외할아버지가 이 안에 있죠?
네, 같이 나가겠습니다.
같이 나가겠다고요?
예.
서묵이 아버지 들어올 때 어디로 들어오셨어?
아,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어디로 나갈 거예요?
예, 눈으로 나가겠습니다.
만약에 서묵이 몸을 살펴보고 눈을 살펴보고 했을 때 당신들 안 나가고 있었으면 그때는 내가 빼주지도 않고 요 안에서 아주 갇혀서 미치게 해줄 거야.
아, 아,
그 고통 제대로 느끼게 해줄게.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자, 내가 새 새끼 할아버지 끌고 나가셔.
네, 네,
알았어. 두 번 다시 들어오지 마셔. 하늘에서 서묵이 잘 되는 것만 기다리고 바라고 기도하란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네.
하나, 둘, 셋!
아들을 위해 영가가 되어 찾아왔던 아버지와 함께 모든 영가가 떠나고 혹여 사례자의 몸속에 남은 또 다른 존재는 없는지 확인해 나선 퇴마사 이유엽. 그리고 남은 존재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한 뒤 안도하는데,
자, 발바닥부터 기운이 날 거야. 그리고 종아리 기운 날 거고, 그리고 모가지가 뻣뻣해지면서 모가지도 힘이 들 거야. 자, 이 순서대로 그렇게 되면 일어나 앉으면 돼, 서무가.
머리가 맑아지면 돌아앉으면 돼. 눈 감고 지금 몸이 개운해지고 머리가 개운해지면 눈이 뜨고 날 보면 돼.
감사합니다. 몸이 편안합니다. 네, 그리고 머리가 맑습니다.
그렇게 끝이 난 줄 알았던 퇴마의식. 하지만 또다시 무언가를 느끼는 퇴마사 이유엽.
내 아들 서묵아, 아들, 나는 서묵이 이름도 몰라. 네가 태어나기 전에 죽었으니까 난 서묵이 이름도 모른다. 그냥 아들이야. 그냥 아들이야. 애비 노릇 못해 미안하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괴롭혀서 미안하다 우리 아들아. 아들아. 이제 우리 서무가 무섭지 않지? 우리 서묵이가 다 커서 우리 서묵이가 씩씩한 잘부가 돼서 이제 우리 서묵이가 진짜 늠름한 내 아들이 돼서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아빠 안심하고 갈게. 이제 안심하고 갈게.
사랑을 받으십시오. 사랑하겠습니다.
만신으로서 영검함을 보여준다. 퇴마사 이유엽.